안녕하세요. 올해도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코로나 동안 이렇게 계속 화면으로 만나고 있는데요. 올해는 대면으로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서울 아산병원에 근무하는 사회복지팀 교수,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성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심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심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질병이 있을 수 있는데 판막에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심장이 커진다거나 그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여기 보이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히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좁아져서 문제가 생기는 것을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협심증과 심근경색입니다. 먼저 협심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심증은 동맥경화로 인해서 관상동맥의 협착입니다. 관상동맥은 아까 봤던 것처럼 심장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입니다. 그래 이게 되게 동맥경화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우리가 동맥경화가 왜 생기는지 알고 동맥경화를 관리할 수 있으면 예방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맥경화로 인해서 관상동맥의 협착이 생기면 우리 몸속에서 가슴에 조이고 뻐근하던 통증이 오고요. 주로 어디에 오냐면 가슴 가운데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만 있는 것은 아니고 왼쪽 어깨로 통증이 온다거나 소화불량이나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일 어려운 건 뭐냐면 안정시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슴에 통증이 있을 때 꼭 검사해봐야 하는 경우는 뭐냐면 안정되는 때는 증상이 없다가 운동하거나 아니면 계단을 오르거나 이럴 때 가슴에 통증이 생긴다면 심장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협심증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한 가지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형 협심증이라고 하는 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정된 상태에서는 증상이 없다가 운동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이런 상태에서는 가슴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안정형 협심증이라고 하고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종류의 협심증입니다. 그 다음에는 불완전성 협심증인데, 불완전성 협심증이라고 하는 거는 안정된 상태에도 가슴에 통증이 올 수 있고 걷거나 언덕에 오르거나 아니면 계단을 오를 때 가슴에 통증이 횟수가 아주 많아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수 있는데, 이런 불완전성 협심증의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변이성 협심증인데, 위에 두 가지 협심증은 동맥경화로 있어서 그 혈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거고, 변이형 협심증이라고 하는 건 갑자기 동맥에 경련이 생겨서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주로 새벽에 많이 생기고 담배로 인해서 동맥이 좁아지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지금 같은 겨울에 새벽에 운동하다가 가슴에 통증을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런 변이형 협심증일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담배를 끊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흉통의 종류가 협심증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슴에 통증이 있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왜 와는지를 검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일 처음에는 팔을 움직이거나 가슴이 움직일 때 통증이 오는 거는 되게 움직임하고 연관되는 거는 관절하고 연관되고 있어서 우리 몸속에 가슴에 관절이 없을 것 같지만 여기 sternum하고 흉골하고 갈비뼈하고 보면 이쪽에도 관절이 하고 몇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근육통이 있을 때도 움직일 때 가슴에 통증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경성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증상은 대개 어떤 거냐면 혼자 있을 때 통증이 심하고 일에 열중함 없어지는 것 같은 것, 그 다음에 아주 장시간 동안 무질근하게 통증이 온다고 하는 것들은 대개 신경성을 예민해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많이 볼 수 있는 흉통의 종류는 뭐가 있냐면 물을 마시면 좋아지고 누웠을 때 통증이 생기다가 앉으면 통증이 좋아지는 그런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대표적으로 역류성 식도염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땐 가슴의 통증이 흉통하고 가장 비슷해서 가슴에 통증이 있을 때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시경 검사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숨 쉬는 과 연관이 있는 거는 그 허파에 공기가 찬다거나 폐렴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른 증상은 없으면서 가슴의 통증으로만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폐하고 연관이 돼서 가슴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협심증을 진단하는 건 뭐냐면 가슴에 통증이 있다고 병원에 왔을 때 이게 협심증인지 아닌지 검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하는 거는 심전도, 그 다음에 운동부하 검사라고 하는 건데, 심전도는 해보신 분이 많이 계시겠지만 주로 그 침대에 누워서 여러 가지 리드를 꽂고 심전도를 하게 되는데, 이게 어려운 점이 뭐냐면 심전도를 안정시에 하니까 안정시에 하는 심전도는 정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안정시에 찍는 심전도가 정상이라고 해서 협심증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정형 협심증 같은 경우에 어떻게 검사를 해야 하면 운동부하 검사를 해야 하는데요. 운동부하 검사는 뭐냐면 보이는 것처럼 런닝머신에 올라가서 가슴에 이렇게 심전도를 달고 심전도 모양을 보고 혈압을 재면서 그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심장에 부담을 주게 해야 되는데, 심장에 부담을 주는 건 뭘로 알 수 있냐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걷거나 아니면 이거 그 높이를 좀 높이면 심장이 빨리 뛰게 되는데, 대개 나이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심박수를 올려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대개 여러분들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100회를 조금 넘기면 그때 심장에 부담이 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걷거나 뛰거나 하면서 그 문제가 생기는지 볼 수 있는데, 협심증이 있는 경우에는 첫 번째로 가슴의 통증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심전도의 변화가 와서 심전도에서 심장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하다는 걸 말하는 그런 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협심증 검사하는 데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입니다. 그래서 심전도가 이상이 없다고 해서 심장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협심증이라고 하는 거는 관상동맥이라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의 질병이고 혈관이 좁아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혈관을 직접 봐서 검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정확한 검사입니다. 그래서 현재 혈관을 볼 수 있는 검사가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관상동맥 CT, 하나는 관상동맥 조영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관상동맥 CT는 우리가 CT 일반 찍는 것처럼 똑같이 검사를 하고 거기 누워 있으면 컴퓨터가 우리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심장을 중심으로 해서 관상동맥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 첫 번째 이점은 뭐냐면 이 관상동맥 조영술이라고 하는 거는 사타구니나 아니면 이 손목에서 동맥을 뚫고 들어가서 직접 관상동맥까지 들어가서 관상동맥을 보는 건데 동맥을 뚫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검사하고 나서 동맥을 혈액을 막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한다거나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관상동맥 CT는 그냥 누워서 CT하고 똑같이 검사할 수 있으니까 이 관상동맥 조영술을 CT를 하면서 많이 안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협심증이 진단이 있어서 간단하게 해본다고 하면 심전도, 운동부하 검사, 관상동맥 CT 정도 하시면 우리가 그 관상동맥 조영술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는 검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 가슴의 통증이 있다고 했을 때 심장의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폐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위의 문제가 내시경을 한 필요가 이유는 식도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흉부 방사선 촬영을 통해서 폐에 폐렴은 없는지 기흉은 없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가슴의 통증이 역류성 식도염하고 가장 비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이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위내시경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협심증을 진단하는 건 가슴의 통증을 왜 왔는지 검사하는 거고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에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검사를 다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심장 때문에 동맥경화, 심장이 좁아지는 혈관이 좁아지는 건 주로 동맥경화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동맥경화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그 심장으로 혈관이 좁아지고 나이가 먹는 거거든요, 실은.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심장이 좁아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게 어떤 사람들한테 많이 생기냐면요. 동맥경화의 위험인자로 할 수 있는 게 나이가 들수록 많이 생기세요. 그 다음에 남자들한테 좀 더 많이 생기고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이 먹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우리가 관리할 수 없으니까. 그렇지만 담배 끊는 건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담배를 끊는 게 1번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치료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남자들한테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요. 성별을 구별해서 보면 이 심장병은 주로 남자들한테 많이 생기고 여자들한테는 주로 뇌로 가는 뇌혈관이 막히는 그런 뇌졸중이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걸 꼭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중에서 고혈압은 120에 80 이하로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요. 고지혈증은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협심증이 의심된다거나 협심증을 치료하게 되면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100 이하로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당뇨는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거를 6.5% 이하로 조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HDL이라고 하는 거는 콜레스테롤 중에서 우리 몸속에 좋은 콜레스테롤인데 이게 부족하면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인자가 될 수 있고 이게 많으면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HDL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운동을 열심히 하면 HDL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상동맥 질환의 가족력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협심증이나 그 심근경색 같은 게 우리 가족이 있는데 대개 50세 이전에 생겼던 가족이 우리 부모나 형제에 있다면 굉장히 위험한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동맥경화 위험 인자 중에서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흡연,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HDL 부족한 거는 우리가 관리할 수 있고 나이, 성별, 질환력은 가족력은 관리할 수 없으니까 이 지금 말씀드린 담배 끊는 거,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관리하고 그다음에 운동 열심히 하는 거를 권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협심증의 기본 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담배를 끊는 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담배를 끊는 게 왜 중요하냐면 혈관이 좁아지게 만들기 때문에 담배 피는 것 때문에 그 협심증이 생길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으세요. 그래서 담배 끊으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폐암 예방을 생각하지만 협심증이나 심장의 혈관에 있어서도 담배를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첫 번째로 실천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고혈압을 조절해서 혈압을 낮춰야 되는데 고혈압 얘기를 좀 해보자면 고혈압 치료를 하자고 하면 약을 평생 먹어야 되니까 가능하면 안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혈압을 약 먹지 않고 조절하려고 한다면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제일 강력한 방법은 체중을 줄이는 건데 체중을 줄이는 게 과연 가능할까? 그 다음에 그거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체중 줄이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능한 거는 싱겁게 먹는다고 하는 건데 싱겁게 먹는 것도 병원에 와서 우리가 치료식으로 먹는 저염식을 먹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이 없어서 사실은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 고혈압 약을 먹어야 되는 대부분들은 일상생활을 하는 사실은 건강한 분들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치료를 해야 되니까 차선책이긴 하지만 혈압약을 잘 먹는 것이 고혈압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고혈압을 만약에 약을 먹게 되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조절이 잘 안 되는 고혈압은 어떻게 치료하냐면 첫 번째로 한 가지 약을 여러 개 많이 용량을 많이 해서 쓰게 되면 각 약에서 오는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도 있는데, 거기서 의사들이 쓰는 방법은 뭐냐면 종류를 여러 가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혈관에 작용한다거나 칼슘 채널 blocker를 쓴다거나 여러 가지를 작용하게 해서 혈압약 종류를 하나, 둘, 셋, 네 가지 정도까지 쓸 수 있는데 그걸 적은 용량을 믹스해서 쓰게 되면 잘 조절되지 않는 혈압도 대개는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약 먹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혈압약 잘 먹는 게 고혈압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지방식이를 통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야 됩니다. 저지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트랜스 지방하고 포화지방산을 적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트랜스 지방하고 포화지방산을 적게 먹기 위해서는 육류, 그 다음에 닭껍질 뭐 이런 것들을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한데, 근데 사실은 이것만 가지고는 콜레스테롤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어떤 걸 먹어야 하냐? 스타틴 계통의 그 고지혈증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을 잘 먹게 되면 고지혈증은 그 저지방식을 통해서 콜레스테롤 조절을 잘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LDL 콜레스테롤 스타틴 계통의 그 고지혈증 치료제를 잘 먹으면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먹는 오메가3나 이런 건강식품은 사실은 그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중성지방을 되게 떨어뜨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직접적으로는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릴 수 없으니까 꼭 콜레스테롤을 잘 떨어뜨리게 되는 그 스타틴 계통의 고지혈증 치료제를 꼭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당뇨의 철저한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당뇨는 실은 우리가 당뇨 조절이 잘 안 된다고 하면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 우리가 지금 차를 타고 다니는데 브레이크가 고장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우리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나 이렇게 생기는 게 사고가 나는 거라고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당뇨 조절이 안 되면 브레이크가 고장나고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낮은 속도에서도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당뇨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당뇨에 관해서 말씀드린다면 당뇨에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식이요법인데, 식이요법에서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게 뭐냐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게 중요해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당뇨가 있다고 하면 금지 식품 1번이 뭐냐면 믹스커피입니다. 믹스커피 속에 들어있는 달달한 설탕이 굉장히 혈당을 많이 올립니다. 그 양은 이번에 광부 살아돌아 오신 분이 말씀하셨지만 믹스커피만 가지고도 식사를 대용할 수 있도록 칼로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믹스커피를 줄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음식들은 뭐냐면 설탕으로 만든 거, 밀가루로 만든 거, 흰쌀로 만든 이런 음식들을 조심해야 되는데 그건 가능하면 적게 먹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되게 섬유질로 들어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먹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조심해서 먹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두 가지 음식이 있는데 그건 단백질하고 그 다음에 과일입니다.
과일이 우리 몸속에 좋다고 생각해서 마음껏 당뇨 환자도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지만 과일은 그 몸속에 그 속에 그 당을 올릴 수 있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먹게 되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드시는 음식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하고 당뇨하고 다시 말씀드린 과일은 적당히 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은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가장 부족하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도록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그 콜레스테롤하고 당뇨가 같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 조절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콜레스테롤도 줄이면 저지방식이 하면 먹을 거, 그것 먹으면 그럼 당뇨에서 먹을 수 있는 탄수화물 같은 뭐 닭, 밥이나 떡 뭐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두 가지가 같이 있다고 하면 굉장히 먹을 게 사실은 없어요. 그러면 당뇨하고 고지혈증하고 어떤 걸 더 중점을 둬서 식이요법을 해야 하냐면 실은 당뇨에 중점을 둬서 식이요법을 하셔야 해요. 탄수화물하고 그 콜레스테롤, 뭐 지방하고 비교해 보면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당뇨 조절하기가 훨씬 어렵기 때문에 당뇨에 맞춰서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그 다음에 고지혈증은 적당히 먹도록 하고, 그 다음에 조절이 잘 안 되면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약을 조절하면 비교적 당뇨보다는 조절하기 쉽습니다. 당뇨는 우리 몸속에 우리 생활 환경 모든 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스트레스, 잠 잘 못 자는 거, 운동 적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당뇨에 초점을 맞춰서 잘 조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긴 쓰여 있지 않지만 기본 치료에 대개 포함되는 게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거는 혈관이 아까 좁아지고 이렇게 막혀 들어갈 수 있을 때 혈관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 뭐냐면, 이제 우리가 혈관이 좁아졌는데 이번에는 혈관이 완전히 막혔어요. 특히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렸어요. 그러면 완전히 막혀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혈관이 공급하는 이쪽 부위 심장이 완전히 괴사가 되는 일이 생길 수 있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심장이 덜컥 멈추는 급성 심근경색, 심장마비라는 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심근경색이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가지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근경색의 증상이 뭐냐면 굉장히 오랫동안 증상되는 가슴의 통증인데, 이 가슴의 통증의 특징이 뭐냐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굉장히 무섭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죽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극도로 불안하고 안절부절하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안색이 창백하니까 이렇게 증상이 전형적으로 있는 경우에는 옆에서 누가 봐도 이 사람 큰일 나겠구나, 빨리 치료해야 되겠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어려운 점이 뭐냐면 당뇨나 여러분처럼 연령이 많으신 분들은 증상이 애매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유명하신 분들의 몇 분은 그 심근경색이 있었는데 증상은 없었고 밤새 주무시다가 아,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내일 아침에 병원에 가야지 하고 하다가 주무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 좀 이상하다 싶으면 연세가 드신 분들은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이런 어깨가 좀 아픈데 이상하다 느끼시면 검사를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증상이 애매한 게 여러분들 당뇨하고 고령한테는 증상이 애매하다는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가슴에 통증이 이렇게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는 무조건 119에 전화하는 겁니다. 119에 전화하면 어디서 시스템, 심장을 뚫어줄 수 있는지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거나 작은 의원, 약국, 한의원에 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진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심전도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유용한데 심전도에서 병원에서 급성 심근경색으로 진단을 받으면 30분 이내에 스텐트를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따라서 이런 것들이 센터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한번 제가 여러분들 그 북한산에 올라갔다가 가슴에 통증이 생겼어요. 그러면 119에 전화하면 헬기가 와요. 헬기 타고 어디로 가느냐? 앞에 쪽에는 청와대가 있으니까 지금은 아직 서울대병원 쪽으로는 가지 않지만 뒤쪽으로 명지병원에 가서 심장을 뚫는 스텐트 시술을 해요. 그래서 30분 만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북한산에 문제가 있을 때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시골에 가 있다 그러면 119에 전화하면 거기서 가장 빠른 스텐트 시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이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에 통증이 생기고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통증이 생긴다면 반드시 119에 전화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텐트 시술을 어떻게 하는지 모식적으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 사타구니나 아니면은 그 손목의 통증을 그 혈관을 타고 동맥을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좁아져 있는 부위를 찾으면 먼저 여기를 없애고 저기 청소할 수 있는 건 깨끗이 청소하고요. 그 다음에 풍선을 통해서 이렇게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다시 좁아지지 않도록 그물막 스텐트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스텐트를 설치하면 아무 문제가 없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과거에는 여기가 다시 좁아지는 경우가 문제가 많이 생겨서 좁아지지 않도록 혈관, 그러니까 약물 방출 시스템이나 아니면 이게 흡수될 수 있는 그런 스텐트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하고 난 다음에 뭐 다시는 좁아지지 않도록 협심증 치료에서 썼던 그런 약물들하고 그 다음에 항응고제를 처음 한 해 동안 아주 세게 씻어 다시 좁아지지 않도록 그렇게 약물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텐트 이후에 여러분들이 아주 약물 치료를 잘해서 다시 막히지 않도록 그런 치료를 하셔야 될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드릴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우리는 동맥경화를 예방하면 협심증을 예방할 수 있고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는데 그런 문제가 생긴다면 주저하지 않고 잘 치료해야 되고요. 가장 검사를 꼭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안정될 때 괜찮다가 그 운동할 때 가슴에 통증이 생긴다면 이게 심장에 문제가 없는지 꼭 검사해봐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심근경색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이거는 치료하지 않던 분들도 갑자기 생기는 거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119에 전화해서 요즘 스텐트를 할 수 있는 병원들이 전국 어디에나 있으니까 빨리 병원에 와서 목숨을 잃는, 생명을 잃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